안녕하세요. 얼굴 지방 흡입을 연구하고 있는 강남더MC의원 원장 김창입니다. 요즘은 윤곽 성형, 즉 턱이나 광대를 깎은 다음에 피부 처짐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보통 이 수술 후에 2년 이상이 지나면 얼굴이 처짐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달걀 지흡 리프팅을 개발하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개발한 달걀 지흡 리프팅은 피하 지방층 흡입을 먼저 합니다. 단 피하 지방층 흡입은 아주 골고루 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지방 흡입을 하면서 피부 올릴 거를 생각해서 피부와 근막층의 박리를 시도합니다. 박리도 최대한 촘촘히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울퉁불퉁하게 되거든요. 박리라는 거는 피부층과 근막층을 떨어뜨려서 피부를 올릴 때 큰 문제가 없이 올라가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방흡입을 한 후에 그 흡입한 층에다 레이저 파이버를 넣어서 피부층과 그 다음에 지방층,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근막층에 레이저를 조사해서 콜라겐 합성을 유도하고요. 그 다음에 피부나 근막층, 지방층에 피부 수축을 일으켜서 반영구적으로 리프팅을 시도하게 되는 겁니다. 요즘은 안면 거상 수술 후에 피부 처짐이 발생하여 저희가 상담 오셔서 수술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대개 이 수술을 받으시는 분들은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거든요. 이런 경우에 피부가 많이 처져 있는 경우에는 지방흡입을 과도하게 하면 돌이킬 수 없는 피부 처짐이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체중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지방흡입을 소량 한 다음에 흡입한 뒤에 피부를 올려야 되는데 그 올리기 전에 피부 박리를 하게 됩니다. 피부 박리라는 것은 피부를 올리는데 근막층이 당겨서 못 올라가는 경우에 대비해서 피부를 근막층에 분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촘촘하게 피부 박리를 시도합니다. 이후에 박리했던 층에다가 레이저 파이버를 넣어서, 레이저의 역할은 남은 지방을 분해하는 역할도 되는 거고, 콜라겐을 합성해서 피부를 탱탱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장 중요한 방법은 레이저가 조사가 되면 피부와 근막층을 수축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열을 받게 되면 피부는 반영구적으로 피부가 당겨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달걀지흡 리프팅으로 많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또한 수술은 광범위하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목 밑에 주름까지도 같이 해서 목 주름도 펴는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